안녕하세요. 중국의 소식을 가감없이 전하는 화슈어티비입니다. 얼마 전 중국 축구 대표팀이 오만과의 친선 경기에서 패배한 일이 있었는데요. 중국이 경기에서 지는 일이야 대수롭지도 않은 일이지만 그 내막이 흥미롭습니다. 최근 중국 국가대표팀은 카타르 아시안컵을 대비하여 아랍에미리트로 전지 훈련을 떠났는데요. 현재 월드컵 예선조에서 삼 위를 하고 있는 중국의 입장에서는 부담을 지지 않을 수 없는 상황입니다. 거기에 얼마 전 중국 유이십삼 대표팀이 한 수 아래라고 생각했던 말레이시아와의 경기에서 패배 소식을 전하니 중국 축구팬들의 여론은 정말 험악했습니다. 이 눈치를 본 것인지 중국 대표팀은 아랍에미리트의 삼 부 리그 팀과의 친선 경기에서 오 대 일로 승리한 내용을 기사에 내보내며 자화자찬을 하기 시작했는데요. 오 대 일. 축구 국가대표팀의 전승, 우레이의 공로, 임양명이 두 골을 쏟아부으며 아시안컵 우승으로 향해 사실 이에 대한 여론도 긍정적이지만은 않았습니다.
그 어떤 팀도 중국하고 경기하고 싶지 않기 때문에 아마추어 팀만이 중국과 경기하나 보네. 이딴 경기가 뭔 소용이니? 쪽팔리기 그지없다. 다음에 우리 학교로 놀러오세요. 학교 수준으로 축구하는 기분이었을 텐데. 이딴 경기가 무슨 의미가 있나요? 쓰레기 같은 경기를 하는데 무슨 의미를 두냐? 자신감 키우기지 뭐. 방글라데시 이 부 팀으로도 원정 가서 자신감 좀 얻고 오지 그러냐?
이렇듯 중국 축구의 부끄러운 모습을 감추려 노력하는 와중에 삼십 일 오만과의 친선전이 다가오고 있었는데요. 라인업은 우레이, 웨이시아오 등 나름 중국의 핵심 선수들이 모두 출전하며 기대감을 심어주기도 하였습니다. 그런데 웬일인지 경기 시작 당일날 경기를 비공개로 하겠다고 선언하는데요. 축구 국가대표팀과 오만 경기 비공개로 진행, 씨씨티비 생중계 안 돼, 우레이 등 중국 슈퍼리그 선수들이 경기 주도, 미래를 보고 오기라도 한 것일까요? 중국은 오만팀과의 경기에서 전반 십육 분 선제골을 내주며 최종 스코어 영 대 이로 처참하게 패배하고 말았습니다. 그들이 비밀로 한 경기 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
중국 언론은 자신만만하게 팬들에게 기대감을 심어주기도 하였고, 특히 첫 번째 예선전에서 오 대 일로 이겼을 때에는 축구왕 우레이의 강림이라며 엄청난 찬사를 보내기도 하였습니다. 오 대 일 중국 국가대표팀의 본선 진출, 아시아 팔 위의 연승, 이십 년 만에 우레이는 축구왕으로 탈바꿈. 그러나 경기에서 패배한 이후 우레이에 대한 평가는 백팔십 도로 바뀌었는데요. 중국 매체 소후의 기사 내용입니다. 이번 축구 경기에서 패배의 가장 큰 원인은 누구일까? 두 명을 꼽자면 첫 번째는 우레이다. 감히 국내 선수에게 동화되었다는 말을 하였다. 이번 경기에서는 그의 장점을 볼 수 없었으며 공격성 돌파는 전부 실패했고 탈룽의 어시스트가 아니라면 우레이는 혼자서 아무것도 할 수 없었다. 라는 말을 전하며 우레이에 대한 실망감을 드러내고 있었습니다. 특히나 얼마 전 중국팀으로 돌아오고 실력이 중국화되어 버렸다는 망언을 비꼬기도 하였는데요. 뭐 오만전과의 패배가 비단 우레이의 탓만은 아니겠지만요. 이렇듯 아시아컵을 준비하는 자국 선수들의 경기를 갑작스럽게 비공개로 진행했고 그 이유가 예상이 간다는 점에서 중국 축구팬들은 실망감을 감추지 못하고 있는 실정입니다. 이에 대한 중국 네티즌들의 반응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
중국은 최소 오만 수준에 도달해야 월드컵을 꿈꿀 수 있을 거야. 오만 입장에서 보기엔 태국이나 말레이시아나 싱가포르 같은 국가랑 중국이랑 비슷한 수준으로 볼 거야. 할아버지들이 산책하네. 다들 나가 죽어라. 이건 축구라는 스포츠에 대한 모독이야. 뻔뻔함 더하기 창피함. 뭐 하는 거냐? 압박당하고 구타당하는 건가? 어머나 세상에. 까고 있네. 이번 경기의 수준은 정말 너무 형편없다. 해삼이나 먹을 줄 아는 놈들이 축구는 할 수 있을까요? 오만팀을 보고 지레 겁이나 먹겠지. 해산이나 해라. 나라의 인적 물적 자원을 낭비하지 말고. 이딴 게 축구냐? 애들 장난도 아니고.
라며 한심해하는 반응을 보였는데요. 지는 것도 지는 것이지만 경기 내용을 비밀리에 진행하려 했다는 점에서 팬들은 더 큰 배신감을 느낀 게 아닌가 싶습니다. 이렇게 신뢰를 저버리는 행동으로 인해 내년에 펼쳐질 아시안컵에 대한 중국 팬들의 기대감은 더욱 식어가는 분위기입니다. 이어서 일월 일일 홍콩과의 친선 경기도 예정되어 있다고 하는데 과연 달라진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되는 부분입니다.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